멤버십 대장주 단타방은 중동전쟁 시장이 폭락할 때도 상한가 먹었습니다. 차트 보는 실력뿐 아니라 시장을 읽는 센스가 정말 중요한 이유입니다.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셔서 급등 결과를 확인하시고 함께 하실 분들 멤버십 가입하시고 입장하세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이 종목은 이전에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을 했죠. 여기서 한 오십팔만 원 정도 고점을 찍고 하락세로 지금은 팔만 원의 바닥을 형성을 하고 십이만 원 이 가격대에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 충분히 추가 상승이 나올 수가 있고, 지금은 이제 칠, 팔, 구월 달은 이차전지 섹터 반등 사이클 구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증시가 하락을 했을 때 오히려 반등이 나오면서 가장 먼저 탄력을 받는 섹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이 충분히 상승세가 나오기 위해서는 이번 달 뭐 조정이 나오더라도 십일만 원 가격대를 지켜주면서 횡보를 해줘야 되겠죠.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한번 상승, 한번 탄력을 받게 되면은 충분히 시세 분출이 나오면서 이전처럼 대시세 상승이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한번 상승을 시작을 하면은 지금 몇 년에 걸쳐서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여기서도 다시 탄력을 받고 있고 십만 원 가격대 지켜주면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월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는 이전처럼 대시세 사이클 한번 시작이 되면은 충분히 전고점은 아니더라도 삼십만 원 이상까지는 올라올 수가 있고, 연봉상 양봉에서 음봉, 그리고 다시 양봉으로 흐름을 만든다면은 이제 이 돌아오는 이번 사이클에서는 이전 전고점은 돌파를 하지 못하더라도 충분히 한 삼십만 원까지는 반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차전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 이제 멤버십 가입하시면은 저희가 이차전지 빅사이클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에코프로비엠이 시가총액이 십이조죠. 그래서 영업이익이 지금 주가는 반대로 바닥을 치고 있는데 영업이익이 사백구십억, 이 분기 연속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지속적으로 이슈가 나오고 있고, 소림사 같은 경우에는 이 대장주 단타 리딩방에서 이차전지 그 중에서도 엔캠 주력으로 단타 리딩을 하고 있죠. 엔캠 같은 경우에는 칠월 이십일일 날 사 퍼센트대 단타 리딩을 해서 다음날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오고, 또 칠월 이십삼일 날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 단타 리딩을 해서 그 다음날 십 퍼센트가량 수익이 나오죠. 그리고 또 칠월 이십오일 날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 또다시 단타 리딩을 해서 다음날, 아, 칠월 삼십일 날 이건 좀 시간이 걸렸는데 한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 날 증시가 하락을 했을 때 마이너스 오 퍼센트 리딩을 해서 엔캠 오늘 합쳐서 플러스 십 퍼센트 상승이 나왔죠. 이렇게 해서 이 사이클의 흐름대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렇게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에 무조건 이 가격도 지금 삼십만 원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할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 옆에 가입 버튼 있습니다. 이거 대장주 단타 리딩방 십팔만 원, 삼십 퍼센트 할인 중이라 십팔만 원에 입장을 하실 수가 있고, 이차전지 현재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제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증시가 폭락이 나와, 나왔을 때에도 가장 먼저 탄력을 받는 사이클의 반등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 구월달 이후에는 조정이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이 내년 초반에 다시 본격적인 이차전지는 빅사이클의 시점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정말로 궁금하신 분들, 이 사이클의 흐름대로 이차전지 섹터 저점 매수 고점 매도 하실 분들은 멤버십 꼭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 십이일 날 오전에 삼 퍼센트대 추천하고 추천하자마자 몇 분 있다가 바로 급등이 나오면서 예, 상한가를 아홉 시 육 분에 안착했습니다. 추천하고 육 분 만에 상한가를 간 겁니다. 네, 한국엔코 바로 상한가 추천하자마자 상한가 삼 퍼센트대에 추천했습니다. 시장이 좋으면 누구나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시장이 좋지 않을 때 폭락장, 수익을 볼 수 없는 그러한 시장에서도 상한가 종목을 추천하는 그 센스가 중요한 겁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너토크도 급등을 먹고 이런 식으로 소림사는 단연간 폭락장에서도 살아남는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단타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소림사의 지금 이 리딩대로 매수 신호, 매도 신호대로 매매를 하고 계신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시길 바라겠습니다. 폭락장의 소림사 급등 결과 다시 한번 보여드렸고요. 단타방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 대장주 단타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오에스피 오 퍼센트에 추천을 해서 이십사 점 구 퍼센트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사 퍼센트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한 개에서 다섯 개입니다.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드립니다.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 있습니다. 특별 할인 기간이고 선착순 입장입니다.